오늘 이렇게 파기환송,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되면서 서울고법의 판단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만에 하나, 물론 지금 어떤 어, 검사 출신 변호사 한 분은 뭐 이 정도 속도면은 대선 전에 서울고법이 판결 내릴 수 있을 것이다라는 전망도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는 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다수기 때문에요. 이걸 여쭤봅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는 이제 가정의 상황을 얘기하는 거니까요. 이재명 후보가 유죄 취지로 지금 파기환송됐음에도 불구하고 확정 판결이 나지 않아서 대통령이 된, 당선된다. 그러면 헌법 팔십사 조. 대통령은 과연 지금 받고 있는 이 재판이 중단되느냐 아니면 대통령이지만 재판은 그대로 가느냐. 이 문제도 지금 대법원이 정리를 안 해준 거예요. 앞서 보셨습니다만 지금 이재명 후보가 이 선거법 위반 말고도 여러 재판 받고 있습니다. 대장동 재판도 있죠. 위증교사 재판도 있죠. 쌍방울 불법 대북 송금, 법카 사적 유용 의혹. 이거 다 어떻게 할 건지 이거 대법원이 정리 안 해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헌법의 아버지가 헌법 팔십사 조를 만들 때 이렇게 문제가 많은 사람이 아, 설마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열여덟 개 사건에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고 전과가 이제 사범이신데 그런 관점에서 저는 그래요. 오늘 대법원의 파기환송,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은 뭡니까? 유죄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수오지심이라고 했죠. 부끄러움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검찰도 나를 정적 죽이기로 했는데 지금은 검찰 말고도 법원도 날 죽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참 일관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대법원이 오늘 결정을 분명하게 안 한 이유가 뭘까 저는 생각해 보면 정치라는 영역이 있으니까 민주당이 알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판단을 해라. 저는 기회와, 기회와 공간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헌법 팔십사 조에 말하는 그 소추에서 추가 재판이냐 그건 말이 안 되는 게 우리가 헌재 재판 얘기할 때 어떻습니까? 국회가 탄핵 소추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헌재가 어, 헌법 재판, 탄핵 재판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헌재가 탄핵 재판을 하는데 국회가 소추하면 추가 재판이라고 하면 국회도 재판을 하는 겁니까? 말이 맞지 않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아주 상식적인 판단인 거고요. 저는 법 위에 대통령이든 누구도 군림할 수 없고요. 오늘의 그 대법원의 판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국민, 국민의 시각에서 모든 것들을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이 될 사람 그리고 대통령이 된다 손치더라도 기존에 문제가 있어서 재판이 진행되는 것을 만약에 대통령이 됐다는 이유로 그거를 진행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거는 엄청난 특혜입니다. 특혜는 예외적으로 돼야 되거든요. 근데 힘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일방적으로 몰아준다? 그거는 아니라고.
백만 원 이하로 나올 사안이 아니다라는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팔십사 조 논란까지 정리가 안 돼 있고 방금 보신 이재명 대표는 다섯 개 재판 받고 있고 대법원이 좀 정확하게 이 유권자의 혼란을 좀 방지하려면 이 부분까지 좀 해주는 게 맞지 않았을까 싶긴 싶다는 얘기를 법조계에서 많이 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이제 그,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헌법 팔십사 조를 같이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은, 한다는 것은 이미 대법원이 유죄 취지를 갖고 있다는 그런 뉘앙스를 줄 수 있는 리스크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어, 그렇지 않으면 헌법 팔십사 조가 어, 논의돼야 될 이유가 별로 없는 거거든요. 이재명 어, 그 말하자면 다시 어, 유죄 취지의 어떤 파기환송 이후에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헌법 팔십사 조 부분과 관련해서 대법원과 헌법재판소가 똑같은 논의를 해서 전혀 반대의 결과를 낼 수 있는 사안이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뭐 정말 뭐 이상한 구도입니다만은 알다시피 대법원은 어 대다수 재판관들이 보수적 인사들이 다수인 거고, 지금 헌법재판소는 다소 진보적 인사들이 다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어서 만약 똑같은 사안에 대해서 두 기관이 전혀 다른 결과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아직 열려 있다는 것이 굉장히 앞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harmonize 시킬 것이냐 하는 문제, 누가 주도해 갈 것이냐 하는 문제가 남는 숙제라고 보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선 전에 이 문제는 꼭 정리돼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재명 후보의 피선거권, 대통령 후보로서의 자격에 대한 얘기일 수 있기 때문에 민주당도 좀 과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다는 점도 이해는 합니다만, 서지현 위원장님, 앞서 이제 쿠데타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clears throat> 최민희 의원이나 박찬대 총괄 선대위원장도 그런 표현을 쓰고 있네요. 대법관들이 내란 세력이 됐고 일소당해야 될 존재들이 됐는데 쿠데타라는 표현, 사법 쿠데타라는 표현 좀 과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답변 주실까요?
제가 그 결과에 대해서 보다 과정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저런 문제 제기할 수 있다 보는 것이고요. 진짜 무서운 것은 저런 말하는 게 왜 무섭습니까? 저렇게 공격할 수도 있죠. 진짜 무서운 것은 십이월 삼일 날 저희가 티비로 봤지 않습니까? 비상계엄의 그 상황이 더 무서운 것이고 그 이후에 내란수괴 우두머리가 식당에서 같이 우리 국민들과 식사하는 그 자체가 더 무서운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후보나 민주당에서 제가 문제 제기하는 것은 출마 자격이 문제되는 게 전혀 아닙니다. 출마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고등법원에서 백만 원 미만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 팔십사 조는 저 문제하고는 이건 다 해당이 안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민주당도 그렇고 이재명 후보도 지금 출마를 자격에 제한시키는 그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대법원이 구 일만 졸속 재판, 그것도 선거 개입을 할 수 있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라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출마할 수 있죠.
출마할 수 있죠, 당연히.
그렇죠.
네.
허재훈 의원님 말씀 맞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팔십사 조에 대해서 민주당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수석 대변인이 답을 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당선된다면 재판 받게 되는 거냐라는 질문에 조승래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 재판은 중단된다. 헌법학자들의 통설이 대통령 신분은 소추가 중단된다. 이 소추에는 재판도 포함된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영주 의원님, 민주당이 공식 답변입니다.
네.
어쨌든 고법에서 대선 전에 확정 판결 내리지 않으면 이재명 후보 자격이 있는 거죠. 그건 맞는 얘기고. 제가 아까 앞서 다뤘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팔십사 조 논란이 불거질 수밖에 없는데 민주당은 재판 중단된다. 대통령 당선되면.
네.
어떻게 말씀 주실까요?
이재명 대표가 그게 다수설이라고 하니까 이재명 어, 민주당의 공식 논평은 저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저기서 소추라고 하는 것의 두 가지 부분입니다. 시점. 어떤 때의 소추인가, 대통령 되고 난 다음에 소추인가, 혹은 소추의 재판이 기존에 받아왔던 재판이 포함되냐, 이런 부분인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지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에 홍준표 어, 후보가 나왔을 때 그때 성완종 사건 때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물론 어, 홍준표 후보께서 당선 가능성이 지극히 낮았을 때입니다만은 <coughs> 그때는 실제적으로 보면 재판에 받는 것이 그런 주장을 한 것이 다수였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사실 학자들도 어떤 정치적 영향력권에 있기 때문에 지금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알 수 없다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수많은 재판관들이나 권위 있는 학자들에 의하면 재판 받아왔던 것은 재판 받아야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논의를 빨리 대법원이든 어떤 법원 행정처든 어떤 권위 있는 기구가 마무리 지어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알겠습니다.